안녕하세요. 2025년 11월 넷째 주 토크마켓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 한마디로 AI 왕자의 게임이었습니다. 그동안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던 엔비디아의 아성에 구글이 정면 도전장을 내밀면서 시장이 술렁였거든요. 여기에 연준의 12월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더해지면서 S&P 500은 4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먼저 시장 전체의 분위기부터 살펴볼까요? 이번 주에 가장 큰 키워드는 단연 금리 인하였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12월 금리 인하 확률이 42%에 불과했는데 금요일에는 무려 87%까지 치솟았어요. 이렇게 급격하게 기대감이 커진 건 연준 위원들의 잇따른 비둘기파 발언 덕분이었습니다. 월요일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메리 데일리 총재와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12월에 0.25%포인트 금리 인하 충분히 가능하다고 명확하게 밝혔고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제롬 파월 의장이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를 밀어붙일 토대를 마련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이게 매파적 인하, 그러니까 내린 뒤 당분간 더 이상 안 내린다는 메시지가 될 수 있다는 해석도 나왔어요. 실제로 경제 지표들도 금리 인하를 뒷받침하는 모습이었습니다. 9월 소매 판매가 예상보다 부진했고 ADP 고용 데이터는 4주 동안 주당 평균 13,000개의 일자리가 사라졌다는 걸 보여줬죠. 11월 소비자 신뢰지수도 88.7로 급락하며 5년 중 두 번째로 낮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연준이 발표한 베이지북도 경제활동에 거의 변화가 없고 고용은 소폭 감소했다고 적시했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블랙프라이데이 소비는 전년 대비 8.3% 증가한 11.7조 달러를 기록하며 신기록을 세웠다는 겁니다. 소비자들은 불안하다고 말하면서도 지갑은 열고 있는 셈이죠. 월마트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찍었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주의 메인 이벤트 AI 칩 전쟁으로 넘어가 볼게요. 월요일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주가가 무려 6.31%나 폭등했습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세일즈포스 창업자 마크 베니오프가 구글의 최신 AI 모델 제미나이3를 써보고는 다시는 챗 GPT로 안 돌아간다고 극찬을 쏟아냈거든요. 여기에 더 결정타가 있었는데 알파벳이 자체 개발한 AI 칩 TPU를 메타에 공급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뉴스가 터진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까지 AI 칩 시장은 엔비디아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거든요. 그런데 구글이 자체 칩으로 메타 같은 대형 고객까지 끌어오면 엔비디아 연간 매출의 10%를 빼앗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 겁니다. 시장은 즉각 반응했죠. 엔비디아는 이 소식에 화요일 장중 7%까지 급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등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하지만 월가 애널리스트들은 엔비디아 칩은 이미 내년 말까지 다 팔렸고 경쟁력도 여전히 압도적이다 라며 방어에 나섰는데 금요일에 세미 애널리시스라는 기관이 구글 7세대 TPU가 엔비디아 블랙웰 칩보다 가격이나 실제 활용도 면에서 훨씬 낫다는 보고서를 내놓으며 엔비디아는 또 1.81% 빠졌어요. 가장 불안한 건 오라클이었습니다. 구글 TPU 부상 소식에 주가가 연일 하락했거든요. 오라클은 오픈 AI와 3천억 달러 규모의 컴퓨팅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구글이 경쟁력 있는 칩을 내놓으면서 이 계약이 실현될 수 있을지 의문이 커진 겁니다. 게다가 모건 스탠리가 데이터 센터 짓느라 빚이 너무 많다, 부채 비율이 500% 넘는다며 신용위험 경고까지 날려면서 금요일에 또 하락했어요. 물론 도이치뱅크는 지금이 매수 기회다, 주가가 오픈 AI 사업 가치를 전혀 반영하지 않는다며 반대 의견을 냈지만요. 재미있는 건 테슬라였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우리도 첨단 AI 칩 자체 개발한다고 밝히면서 월요일에 6.83%나 폭등했어요. 알파벳보다 더 올랐죠. 그리고 브로드컴은 구글 TPU 개발 파트너로서 주 초반 11%나 급등했고요. 정리하자면 이번 주 시장은 두 가지 확신을 보여줬습니다. 첫째, 연준이 12월에 금리를 내릴 거라는 것. 둘째, AI 칩 시장의 지형이 바뀌고 있다는 것. 엔비디아의 독주 시대가 끝나고 경쟁이 본격화되는 시점이 온 건지 아니면 단지 시장의 과잉 반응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요. 다음 주에는 11월 고용보고서와 PCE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금리 인하 확신을 더욱 굳게 할지 아니면 변수가 생길지 주목해야겠습니다. 미국 증시 주요 뉴스를 담은 토크마켓, AI 기술주 상승에 다시 올라타지 못한 팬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